안녕하세요. 2026년은 무신일주에게 판단과 결단이 반복되는 해입니다. 머리는 빠르게 돌아가지만 선택이 잦아지면 피로가 누적됩니다. 중요한 것은 줄이고 핵심만 남길수록 운이 또렷해집니다. 건강운은 2026년에는 폐, 기관지, 피부 그리고 어깨, 팔, 손목 관리를 조심해야 합니다. 긴장 상태가 길어지면 호흡이 얕아지고 몸이 쉽게 굳습니다. 의식적인 스트레칭과 깊은 호흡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이성적 판단이 강해지는 해입니다. 감정보다 조건을 보게 되기 쉽습니다. 안정감 있는 인연과는 잘 맞지만 감정을 억누르면 거리감이 생깁니다. 솔직한 표현을 조금씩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은 실무 능력으로 돈이 만들어집니다. 기술 관리, 정리, 분석, 설계와 관련된 일에 유리합니다. 단기 수익을 노린 무리한 확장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무신일주는 2026년에 완벽을 추구하다 결정을 미루는 패턴을 조심해야 합니다. 적당한 선에서 실행하는 것이 운을 살리는 방법입니다. 2026년 무신일주는 결정을 단순하게 한 사람이 가장 편하게 가는 해입니다.